아니 왜? 아니 여러분 아니에요. 아, 방송 보세요. 아, 급불 맞았다고? 급불 보여. 야, 들어가래! 아, 들어가! 진짜! 우리 곡차옥차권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최강 당장 채용. 저는 방송하면서 이 지각을 하는 애들이 이해가 안 돼요.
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
아, 말도 안 돼! 안녕하세요, 눈파티입니다. 오늘은
힙합으로 간다. 그냥 바라크 끌어주라.
난 누구 닮았다! 난 누구 닮았다! 난 누구 닮았다!
아무튼 앞으로는 나 정말로 한 100번도 넘게 한 다짐 같은데 욕 안 하고 항상 친절하고 웃으면서 즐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개씨발! 야! 저 새끼 강퇴! 저 내일을 진짜 지각 안 합니다. 나 자신과의 약속. 이거 내가 만약에 내일 지각하면 나는 쓰레기입니다. 선생님들 10시 59분까지 10시야 얘들아. 뭔 말이야. 쓰레기입니다. 쓰레기입니다. 쓰레기입니다.
되돌아왔어. 뭔가 방금 뭔가 아! 죽어라 누워줘라 개새끼야! 아! 죽어라 누워줘라 개새끼야! 죽어라 누워줘라 개새끼야! 야 우리 <laughs> 형 말고 게임 잘한다는 말이 신뢰가 안 간다고? 앞에 프랑스, 앞에 불못 대천지어서 프랑스. 아, 절대 못 가! 야, 막아! 막아! 막아 이 새끼들아! 뭐해? 꺼져 꺼져!